<laughs> 아, 그러지 마.
들어가자! 어, 어떻게 일 점 오 배로 볼까요? 일 점 이오 배로 볼까요?
뭐 랩하는 것 같아.
아, 간식 먹어도 돼?
음. 광고분들이 주신 거.
우와, 씨.
우와 하는 거 다 있네.
버터도 있다.
솔티. 솔티야?
아니, 오빠 뻘소리 다시 시작됐는데?
야하.
<laughs>
밤양갱.
와! 제로다.
아, 밤양갱. 붕붕붕붕. 어, 제로 칼로리네?
뭔 소리야. 과자 제로 칼로리.
제로 과자인데?
음! 살 빼지 말래, 그냥? 아니야, 아니야. 그러다가 백, 백 킬로그램 차서 안 돼.
그때 말고기 맛있었는데. 그치?
응.
밤양갱 붕붕붕붕. 밤양갱 붕붕붕붕. 어, 그건 진짜 맛있겠다. 그게 솔티야 아니야?
솔티, 초콜릿을 솔티. <laughs>
아, 이거 숙취해소제 살쪄? 이 템블러 진짜 좋아.
요즘 이게 유행인가 봐. 이렇게 크게 생긴 게.
이거 이틀 전 거야. 근데 차갑지? 먹지 말라 했잖아. 아니, 이거 푸릇푸릇한 거 싫어. <laughs> 이제 솔 닮아갔어.
여기 앞에 카메라 그냥 아예 진짜 방송캠 다 있어.
왜 패널분들이 얘기하는 걸 안 봐?
아니, 패널 의견은 난 안 중요하니.
에?
오빠는 십삼 년 만나고 헤어졌어. 그러면은 연락하고 지낼 수 있어? 열아홉 살 때부터 만나다가 내가 힘들다고 연락해. 그냥 사는 게.
그건 받아주지 않을까? 누굴 안 만나?
누구 안 만나고 있으면?
살을 왜 찌는 걸까? 아, 너무한 거 아니야. 나만 살찌는 거 같아. 전 세계 사람들 중에.
뭐 시켜줘?
아니야.
근데 웃지 마. 치킨 시켜줘?
아니야. 아니야.
우리가 다이어트 내기를 했거든요. 이십 일까지 오빠가 팔십 킬로그램대 진입, 몇 킬로였지? 팔십육 킬로그램까지였나? 오케이.
팔십칠 아니었어? 팔십육, 팔십육, 팔십육.
지금 구십사 킬로그램인데 팔십육까지 빼면 내가 돈을 주기로 했어. 못 뺄 것 같아서 베팅했어.
하.
어떻게 하루 늘려주고 치킨 먹어?
이틀 가자. <laughs> 내가 협상을 한다고? <laughs>
야, 네가 협상하면 어떡해. 내가 늘려주는데. 시켜달래, 시켜달래.
아니야! 먹고 싶었구나. 원래 이렇게 유하지 않아요, 소리는 다이어트에 대해서. 제발 빼게 좀 도와주세요!
자, 다시 봐봅시다.
밤양갱!
기분 좋아진 거 보소.
쿵쿵쿵쿵. 그런 이제 일 점 오 배를 안 봐도 돼.
아, 피곤한 건 둘째치고 그냥 배가 고픈 거였구나.
몇 개월 만나 헤어졌나? 얘네? 일 년 아니야?
일 년 삼 년. 근데 오빠 너무 폭주하는 거 아니야? 이, 고작 이틀 늘렸는데?
아니야. 조금씩 먹고 있어.
아니, 조금씩 많이 먹잖아. 한 입이 조금이라고 조금이 아니야.
음.
<laughs> 개무시하네.
어, 해주는 거 같은데? <laughs>
아니, 근데 다정하긴 한데 우리 저번에 배 탄 거 얘기했다가 싸웠잖아.
먹고 마네.
그건 뭐야? 먹자 금요일?
아.
<laughs> 먹을 수 있구나 금요일! 뭐야 이거는?
와!
우와!
저래야 돈 버나 봐. 저거 특허 내면 진짜 미쳤잖아 이제 제주도에.
붕붕붕붕. 밤양이 누가 불렀어?
아니 오빠 파리채 갖고 와야 안 돼.
<laughs> 엄청 많았어?
좋은 거지 사실. 미리 말해줘야.
우리도 큰 추억이잖아. 우리도 엄청 좋았잖아.
나는 저 거제도가 더 재밌었는데.
진짜?
응, 제주도보다 거제도가 더 좋았어.
그래도 뭐 한 거 없잖아.
근데 뭔가 좋았어.
시장 가고.
그게 재밌었어.
음, 시장 큰 데로 가야겠구나.
이렇게 낮술 처음 해본데 오빠는 낮술, 밤술 뭐가 더 잘 취해?
밥술?
밥술?
우리 오빠래.
우리 오빠? 그래, 커플이 다 이렇게 데이트를 해야 좀 내가 몰입을 하지. 내 스포가 잘못 들었을 수도 있어. 귀엽기도 하다, 상정이.
울었네. 생지 같아.
쥐띠잖아.
아, <laughs> 그렇게 된다고?
오빠도 뻘소리.
어, 민현 종훈이다.
아, 얘 민영종훈 데이트.
의사.
아니, 이건 좀 아니지 않아?
뭐라 그러는 거야?
종훈이한테 문자하래.
왜 그러는 거야?
뭐야.
뭐?
근데 종훈한테도 실례지, 사실.
그건가? 이게 무슨 마음이야? 사경은?
아, 재결합하고 싶은데 그 가스라이팅 단어 사과하라고 했는데 얘도 사과 안 했잖아. 김밥? 어?
네! <laughs> 그래서 막 나 진짜 열심히 다이어트 했어.
와, 미쳤다. 때깔 미쳤고. 나 자담치킨 좋아. 아, 하고. 아니, 이월 시즌 밥은 진짜 잘해 먹는다.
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유정을 선택해야지. 엄청 좋아해.
엄청 좋아해. 진짜 설레하는데?
음.
스포 들은 게 잘못됐나? 같이 못 먹은 점심 다음에 먹어요. 근데 확실히 다르네. 누나는 또 동준이랑 좀 일단 그러는 누나 볼래? 산책 가자. 뭐야, 왜 저래?
뭐야? 상대.
우리 근데 너무 무아지경 아니야?
그래도 이렇게 맛있게 먹는 거 너무 좋다. 오랜만이야. 표정 봐.
<laughs> 와, 진짜 무섭다.
이렇게 하니까 더 멋있다.
응.
아까 얘기한 게.
응. 박수 칠 일이야?
나 박수 쳐?
당연히 그래야지. 재결합 안 돼, 장진.
아, 우드랑 자기랑 좋은 추억이 있으니까 그거 좀 신경 쓰였나 보다.
응. 광태랑 갔으면 안 됐어. 와, 진짜 당황스럽다.
점점 다이랑은 뭐야?
그냥 데이트 하려고 한 명 꽂았는데 계속 잘 돼가지고 만나는 것 같은데.
어, 집중력이 확 올라갔네.
아우, 저 씨를.
하는 거야, 진짜?
폭주하네.
진짜 뭐 하는 거야?
아니, 몸이 안 좋다잖아. 근데 사실 여기서 그래, 내일 먹자, 내일 해먹자 이렇게 하면 되는데 울먹이면서 나갔어. 아, 진짜 환승연애 진짜 어그로 개끄네. 아니, 이거 예고편에 우리 이제 그만 얘기하자 하면서 다른 거랑 짜증겠잖아. 기억 안 나?
어.
와씨, 너도 열받는다.
나 이제 궁금한 게 여기 나오면 대부분이 인플루언서를 하잖아.
그래?
음, 근데 왜 저렇게 말하고 행동하지?
음? 한 마리 더, 한 마리 더. 짜증날 땐 치킨.
아, 둘은 얘기만 해도 싸우는데.
그만해! 얘도 문제가 있어. 이게 뭐가 그렇게 중요해?
그러니까.
내가 해줄게, 내가, 내가. 김밥 해줄게.
<laughs>
<laughs>
근데 만약 휘연 유정 없었으면 <laughs> 야,
혼자 있으면 갔지. 뭐야, 아, 성형 진짜 못됐다.
뭔 소리야. 저렇게 말 안 했는데.
뭐야.
여기 왜 꼈지, 유정이가?
형, 이게 갑자기 왜 이렇게 했지?
봐.
믿지마, 믿지마, 에어컨 믿지마.
그래, 씨야. 진짜 예고편으로 낚시겠죠?
무슨 대화 많이
아, 한 달이나 더 봐야 돼? 아.